이제 두 번째 책 보겠습니다. 드디어 이 공원에서.
소리 질러.
왜냐면 이 책이 어, 저희 첫째가 이제 원래 대학을 갔는데요. 걔가 되게 어렸을 때 어떤 전집 안에 있었어요.
맞아.
그때는 표지도 이게 아니었거든요. 전집 안에 이게 있다가 중간에 절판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새로 제대로 나왔으니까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음.
정말 저희 아이들의 어린 시절이 다 들어가 있는 책이라서 더 좋아요.
아.
새 책 나온 거에 대해서 셀레스틴님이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이 책도 참 재미있는 사연이 있는 책이죠. 어, 이 책이 바로 A Walk in the Park라는 앤서니 브라운의 아주 초창기 책이에요. 어, 이 내용이 어떤 책이냐면 아버지와 딸 그리고 강아지, 그리고 또 다른 어머니와 아들과 강아지, 이렇게 두 가족이 같은 공원에 산책을 갔다가 일어난 일을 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너무 초창기 책이다 보니까 앤서니 브라운이 이제 좀 내가 그림책이 뭔지 알 것 같다라는 작가가 된 후에 이게 약간 아픈 손가락? 어, 계속 눈에 밟혔던 거예요.
네.
나 이 책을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책을 다시 만들기로 결심을 하고 어, 이십 년이 지난 후에 이 책을 다시 만들어요. 그때 제목을 바꿉니다. Voices in the Park, 그러니까 공원에서로 제목을 바꾸고요. 또 몇 가지 변화를 좀 줘요. 첫 번째로는 사람이 주인공이었는데 고릴라가 주인공으로 바꾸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원래는 삼 인칭 시점에서 어, 서술을 하는 내용이었는데 이 아빠와 딸과 음, 어머니와 아들 이렇게 네 명이 각각의 시점에서 일 인칭 시점으로 이야기를 하는 내용으로 바꿉니다.
아, 등장인물이 다
네.
그러면 줄거리를 잠깐 정리를 하고 가자면 엄마, 아들, 강아지, 아빠, 딸, 강아지 이렇게 두 가족이 한 공원에서 만나서 이 아이들이 어, 서로 친구가 되고 어른들은 서로 이렇게 약 남모른 척하지만 강아지도 서로 친구가 되고 아이들도 서로 친구가 되는 이런 이야기이고요.
네. 네. 대면 대면. 음. 그렇죠.
그럼 하나의 이야기를 네 사람의 화자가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어,
각자 자기가 기억하고 있는 대로 서술하는 거예요.
예.
네.
그게 이제 일어난 팩트도 사실은 조금씩 달라지고 서로 기억하고 있는 바도
다르죠. 네.
그렇죠.
달라지고 그 사건 안에서 느끼는 감정들이 다 달라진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다르죠. 네.
예.
저는 이 책이 원서를 저도 접했었거든요. 번역을 너무 구하기가 어려워서 원서로 가지고 있던 책이었는데 원서에서는 각자 주인공의 성격에 따라서 그 안에 내지 안에 폰트도 다르게 들어가 있었는데 예전에 책에서는 그게 잘 살려있지 않아서 좀 아쉬웠어요.
예. 예. 음, 음, 맞아. 예.
근데 이번에 웅진에서 복간이 되면서 각자 인물의 성격에 맞는 폰트도 너무 잘 살려서 책의 완성도가 높아져서 너무 행복했고요.
음.
근데 저는 이 네 명의 주인공 중에서 찰스의 폰트가 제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찰스가 약간 내성적이고 낯을 가리고 쭈뼛쭈뼛 엄마의 이런 힘에,
정말요? 네.
음.
엄마의 파워에 눌려있는 아이인데 폰트가 정말 이렇게 가느다랗고 힘없는 폰트예요.
맞아. 네, 네, 맞아요.
다른 등장인물들의
네, 네.
네.
폰트는 훨씬 더 진하고 볼드하고, 근데 앞부분 딴 사람들은 다 찰스라고 하는데 마지막에서만 찰리라고 부르잖아요.
네. 그리고 음. 음, 그렇죠. 맞아요. 여기에 이제 아이 두 명 이름이 나오는데 아이 둘의 이름이 찰스와 스머지예요.
음.
근데 찰스는 약간 이름부터 약간 찰스 뭔가 좀 이렇게
<laughs>
찰스.
어, 그래서 그렇죠.
찰스, 찰스 이러면 안 돼요.
맞아요.
네.
왕세자 이름이잖아요.
네.
그런데 스머지는 얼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애 이름을 얼룩이라고 그건 좀 그쵸.
어, 얼루가? 동생은 덜루가?
아, 아니요, 아니요.
스머지가 찰스, 찰스를 찰리라고 불러준 거예요. 그러니까 찰, 애칭으로 불러준 거예요.
음.
그 부분이 이름을 주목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강아지 두 마리도 이름이 있어요.
네.
찰스 엄마가 진짜 애지중지하거든요. 근데 걔의 이름은 빅토리아예요.
여왕 이름, 아들은 황태자 이름 넣고, 어, 강아지는 여왕 이름 넣고.
어, <laughs> 스머지 가족의 강아지 이름은 알버트예요.
어.
여왕과
빅토리아 and 알버트.
아,
엘버트고.
아, 네.
그렇죠.
그러면 그 강아지들은 만나기 전부터 이름에서 이미 서로 커플이었던
그럼요. 찌르르.
운명이었죠.
네.
거네. 예.
그렇죠.
어니스트 때도 그림 찾는 재미가 되게 많았었지만 정말 이 공원에서는 찾는 즐거움이 너무나도 많은 책이잖아요. 그러면 안에 어떤 숨은 그림 찾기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좋아요.
저는 제일 이 책에서 그림 부분이 이렇게 눈에 띄었던 게 어떤 거였냐면 등장인물에 따라서 계절이 달라진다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거였어요.
네네.
그러니까 그 스머지가 막 뛰어놀 때는 여름
여름.
네네.
나무인데 이렇게 가을 나무가 나오기도
음.
그쵸, 그쵸.
하고, 심지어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니 여기에 불 타고 있는 나무도 있고요. 저는 이게 이런 식으로 나무가 변화한다는 게 되게 재미있었어요.
네네.
이 스머지 아빠가 되게 우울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배경도 굉장히 황량하고 이 사람들도 막 울고 있고 이런 장면이 나중에 집에 돌아가는 길에는 이렇게 바뀌어요.
음.
뭔가 이렇게 막 샤랄라하고 아까 가로등이었던 게 꽃으로 변하고 그래서
그쵸.
그리고 심지어 저 건물 위에 어,
음. 어, 맞아요.
킹콩.
킹콩 나타나 있는.
맞아요.
어, 저는 여기에서 엄마가 찰스를 잃어버렸다는 거를 깨달았을 때 이렇게 보면 뒤에 있는 나무들도 아 하고 소리를 지르고 신문에 있는 사람들도 이렇게 악 소리를 지르는데 이게 돼지책에서도 나타나거든요.
음. 음. 아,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앤서니 브라운이 되게 자주 쓰는 기법이기도 하고 마치 코러스를 넣는 듯한 이런 나무.
그쵸. 고대 그리스 연극에서 그 역할을 하는 코러스들, 엄마를 되게 조롱하는 것 같죠, 나무들이.
맞아. 어.
아, 뭐가 그렇게
호들갑이야.
니네 어디 있게? 이런 얘기를
지금 막 저희끼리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정말 마음 먹고 볼 때마다 새로운 게
예,
맞아.
보인다고.
예,
네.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아이들은 금방금방 찾아요.
예,
맞아요.
요새는 이제 그림책에도 음악을 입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
그리고 특히 이제 유튜브가 발달을 해서 저희도 모두가 다 즐길 수 있게 됐거든요.
예.
그래서 공원에서의 원제가 Voices in the Park인데 그걸 이제 검색을 하면 이 음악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가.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 음악을 작곡한 사람이 앤서니 브라운의 전 부인인 제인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제인 브라운이 자기 둘의 아들 조 브라운과 함께 이 음악을 연주를 하거든요. 그림책에서 네 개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처럼 네 개의 악기를 각각 목소리를 대변하는 악기로서 이렇게 음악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찰스 엄마의 목소리는 비올라가 연주를 해요.
예,
비올라는 좀 이렇게 바이올린보다 크고 첼로보다는 좀 작은, 그래서 그런 조금 바이올린의 음색과 첼로의 음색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좀 매력적인 악기인데, 이렇게 엄마가, 그 찰스 엄마가 얼마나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예. 찰스. 오케이, 오케이.
예, 그래서 뭔가 우아한 듯 하지만 그 음악의 그 화음들을 보면 좀 불협화음들을 많이 써서 좀 이렇게 신경이 곤두선 것 같은 거를 표현을 하거든요.
알았어. 예, 예, 예.
근데 그리고 그래서 개들이 막 왔을 때 이렇게 뻘뻘 하는 소리가 이렇게 딴딴 이런 음악에 네, 네.
예. 음악 소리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어, 월월 할 때마다 아, 이게 개소리구나. <laughs> 이렇게 보시면 네,
음.
개가 짖는 소리.
그렇죠, 그렇죠.
개가 짖는 소리, 개소리 아니고.
네. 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런 그 음악들과 함께 보시면 더 재밌는 공원에서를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